5, 6 to an inch with them Timbs on. I need 45,000 to sing songs. That they mad 'cause they bitch gon' sing along. You ain't gotta worry, homie, I just wanna be alone. 5, 6 to an inch with them Timbs on.
우리가 돌아올 거란 걸 생각했어야지. 그 작은 세계를 구했다고 생각했겠지만 우리를 맞이할 준비 단계였을 뿐이야. 그러니 가서 남아있는 군대를 모두 모아봐. 방어 태세를 갖춰. 하지만 모든 것이 끝날 때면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나나TV 바나나입니다. 아까 8월 크루 영상을 봤는데 와, 대단히 죽이더라고요. 자, 오늘은 시즌8 개봉된 기념으로 솔로 모드 플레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레벨 초기화된 거 보이시죠? 이게 시즌이 바뀌면서 초기화된 것 같아요. 모든 게. 그래서 제 친구들도 다 초기화됐거든요. 레벨이. 뚜뚜루뚜뚜뚜뚜뚜뚜뚜. 와. 응? 갑자기? 여기서 연습해야겠습니다. 이야. 어디서 내릴까? 여러분, 그래, 여러분. 여기서 내리겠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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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갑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아니, 왜 쟤네들 왜 다 여기로 내려? 여기 내 자리라고. 그래, 많이 킬할수록 좋지. 여기 자리 잡았다. 빨리, 빨리. 빨리. 근데 여기부터 부셔야지. 보험 물약. 닫자, 일단. 자, 여러분, 됐습니다. 돌격수총이 2개나 있습니다. 자, 오, 와, 아가 아니네. 안 돼. 돌격수총. 아니야. 누구야? 누가 쏜 거 같은데.
근데 거기 있었구나. 오케이. 예. 아이씨. 오케이. 이거 좀 치우겠습니다, 이거. 자, 치웠고. 아이고. 와. 아, 파동수총을 좀 구해봐야 되는데. 안 돼. 못하다니. 어? 안녕. 오케이. 어이씨, 물게 없는데. 잠시만요. 보호막 물약을 좀 버리겠습니다. 총알이 있는데 다 죽고. 응? 소리 들린 것 같은데? 지금 데서 뭐하냐? 아, 저건 AI니까 뭐 물리칠 필요는 없어. 야, 벌써 2kill을 냈네. 자, 가자. 아, 레버? 아, 돌격수총 많아, 이전에, 이거. 레버, 이거 3단총 한 개 생기고. 오, 레벨 1에서 한번 올랐다. 옆엔 뭐 좋은 거 없나? 없네. 여러분, 치료제 좀, 이제 안 돼, 야, 골드도 초기화됐다. 안 됐습니다. 골드 좀 모아야지. 이제 여러분 가겠습니다. 주변 아이템도 잘 주웠으니 이제 가겠습니다. 근데 여긴 어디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의아한 데 같은데. 랜, 뭉개진 stronghold? 뭐, 못 가게 돼 있네, 여기. 이야, 신기하다. 보호막, 내놔, 내놔, 보호막 물약. 빨리 마셔야지. 됐다.
우와! 우와! 와, 노래 좋은디? 안 돼, 못 올라가. 내 라이트 너무 시끄럽다. 끄자! 아니, 끄자니까. 껐습니다. 오케이, 저기 한번 가보자, 저기. 제 적들 많을 것 같아. 안 돼, 내 차! 괜히 허튼 짓 하다가 죽어버렸네. 와. 왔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이제 여기에 적들이 좀 있을 거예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적들아, 빨리. 아, 근데 자기장 때문에 일단, 아, 차 없는데. 아, 이절로 가면 있겠지. 안 돼, 나 쫓아오지 마. 안 돼! 오케이, 저기 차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아, 내 갖고 온 것도 가자, 가자. 가자! 같이 가! 내 거야! 이야, 여러분. 왔습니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여러분, 왔습니다. 아, 얘 좀 느리네. 뭐 좋은 차 없나? 저기 있겠다, 저기 있겠다, 저기 있겠다. 아, 페라리였으면 좋을 텐데. 안 돼. 얘들아, 좀 나와라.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이 차가 없네. 에이. 근데 급한 대로 이거라도 좀 타고 가야겠다. 어? 총소리 들리는데? 거기서! 내가 열심히 죽여줄게. 오케이. 일로 와.
근데 이거 안 좋은 거 버리고 이제 여기 건너가겠습니다, 한번. 아! 여러분, 이제 이걸로 해서 윤태윤이 바나나TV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가 다음엔 더 재밌는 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